이 영상을 다 시청하고 나시면 여러분은 뉴스를 통해서 오늘 매수해야 할 종목이 무엇인지 판단하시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미래에셋증권사 어플에서 제공하는 빅데이터 트렌드 종목 서비스를 통해서 오늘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활용할 도구는 미래에셋증권 어플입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미래에셋증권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 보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 화면에서 밑에 하단에 메뉴 클릭해 주시면 여기 빅데이터 트렌드 종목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이 부분은 이제 실제로 우리 뉴스에서 이 종목들이 얼마나 많이 언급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언급이 되는 그 방향이 긍정적인 비중이 큰지 부정적인 비중이 큰지를 판단해서 긍정적인 비중이 전체 비중 중에 얼마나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를 지금 보여주는 그런 차트이고요. 지금 가장 많이 언급될수록 지금 순위는 상위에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유심히 살펴볼 종목 SK머티리얼즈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급 종목이 가장 많은 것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긍정 비율이 88%입니다. 전체 중에 긍정적인 기사가 88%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전체 분석 기간은 2021년 7월 19일에서 2021년 7월 25일까지 전체 일주일 정도의 그 기간을 분석한 그런 결과입니다. 네, SK머티리얼즈 먼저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 디오, 그리고 밑에 부분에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K머티리얼즈 클릭해 주시면 우선 SK머티리얼즈와 관련해서는 어떤 뉴스들이 가장 많이 나왔는지, 왜 많이 나왔는지, 그리고 왜 긍정적인 비중이 이렇게 높은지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뉴스 보이시죠? 뉴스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SK머티리얼즈는 지금 뉴스를 살펴보았을 때 지금 우선은 이런 주식장에 대한 뉴스들이 좀 많아서 이런 것보다는 이 기업에 대한 뉴스를 먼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적이 우선 SK머티리얼즈가 지금 굉장히 좋은 걸로 그렇게 보도가 많이 되고 있네요. 2분기 실적, 향후 주목할 실적주 해서 이제 SK머티리얼즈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2의 HMM을 잡으세요 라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상승세, 그리고 반도체 소재 업종이라는 것들이 지금 이제 기대주로서 재평가가 기대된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등할 기회가 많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예측이 되었는데요. SK머티리얼즈의 지금 주가는 43만 7천원인데 전일보다는 1,100원 오른 지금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럼 일자별로 한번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이 기사의 흐름대로 얼마나 상승을 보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상승한 종목이네요. 7월 12일 날 지금 35만 5,100원이었던 그런 종목이 지금 가장 높았을 때가 44만 2,700원으로 지금 굉장히 높게 상승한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네, 빅데이터에서도 포착했듯이 빅데이터에서 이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언급이 많이 되고 상승 종목으로 예측을 했는데 실제 이 주가도 그런 지금 흐름하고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른 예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오는 지금 언급 종목에서 5위 순위 차지하고 있고요. 긍정 비중이 98%로 매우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디오 같은 경우에 지금 우선 뉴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당장은 어제보다는 4,250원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긍정적인 뉴스가 굉장히 많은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어떤 뉴스들이 가장 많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디오는 연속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었고요. 지금 백신 유통, 이익 전망치 90% 상향, 이런 백신과 관련한 그런 종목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 메뉴 보시면 실제로 디오가 어떤 그룹인지에 대한 기업 정보들도 같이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기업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런 지금 의료기기와 인공치아용 임플란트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매출 비중 추이를 살펴봐도 임플란트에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의료기기 관련해서도 매출이 나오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지금 의료기기 관련 업종이 많이 상승세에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디오에 대한 기업 정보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앞에 가서 그럼 뉴스가 어떤 식으로 많이 나왔었는지, 주가는 얼마만큼 영향을 받아서 많이 올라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뉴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A로 들썩이는 임플란트 매물 나온 디오, 매물 찾는 오스템. 네, 오스템 임플란트 많이 들어봤는데요. 네, 이 둘 간의 기업 간의 지금 이런 합병, 임플란트 업계가 인수합병 이슈가 지금 떠오르고 있다라고 하네요. 네, 이런 것들이 지금 주가 상승에 영향을 많이 미친 것 같습니다.
네, 의료기기라서 좀 지금 많이 상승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염블리가 증권사의 메인몸이 아니었다면 살 주식은 에서 지금 굉장히 주식에서 핫한 염블리가 추천을 한 그런 종목이었나 봅니다. 디오가 조금 많이 떠올랐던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지금 디오가 많은 긍정적인 뉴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디오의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일자별 살펴보시면 네, 디오가 지금 원래는 7월 초에는 4만원 정도 했었던 그런 가격을 지금 갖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높게 상승했네요. 4만원에서 53,300원까지 7월 26일 날은 53,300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굉장히 급등한 종목이었네요. 네, 이때 7월 10일경에 우선 이 디오에 대한 뉴스가 지금 많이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걸 조금 미리 포착했었더라면 네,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언급도에서는 조금 밑에 있는 종목이었어요. 17위였는데 이마트가 긍정 비중이 100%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오늘 아침에 이 차트를 확인했어요. 이마트가 뉴스에서 긍정 비중이 100%라는 차트를 확인했었는데 뉴스에서 이마트가 우선 스타벅스를 지분을 이제 확장한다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까지는 우선은 아직 확실하지 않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많았었는데 우선 긍정적인 기사로 100%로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이마트가 무슨 큰 이슈가 있겠다, 주식이 조금 상승할 것 같다라는 예상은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오늘 굉장히 이마트가 주가가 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차트를 보고 오늘 이마트 주식을 조금 샀었더라면 오늘 좀 수익이 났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할 수가 있겠죠. 아쉽지만 오늘 이마트 주식을 사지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빅데이터를 통해서 주가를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런 뉴스들을 한번 확인하시고 실제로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지 매도 타이밍인지 살펴보셔서 그 타이밍을 잡으시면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내실 거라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빅데이터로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사이트쉐어의 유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